조선시대에도 선거를 할 수 있었다면? 변사또는 다음 선거에서 당선되지 못했을 것이고, 홍길동은 일찍이 백성에 의해 지도자가 되었을 것이며, 전국 방방곡곡이 더 올바르게 다스려졌을 것입니다. 이제 국민이라면 누구나 선거를 할 수 있는 시대. 만 십팔 세 이상 누구나 투표로 내 의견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사월 십오일은 국회의원 선거의 날. 투표할 권리, 당당한 권리를 잊지 마세요.